사십육 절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이 자신에게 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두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중심을, 속을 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심, 속을 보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으로서 나다나엘의 중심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의 중심이 어떠한지를 예, 보고 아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믿고 따르고자 하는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과 내면과 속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겉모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겉이 아니고 내면이고 중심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사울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소집합니다. 그렇게 소집했더니 모인 수가 이십일만 명이나 되었죠. 이십일만 명을 이끌고 아말렉을 멸했습니다. 아말렉과 관련된 그 어떤 것도 남기지 말고 다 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실제로는 자신의 전장에서 승리한 것을 어필하고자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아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아 옴으로써 자신이 더 강한 왕임을 드러냄으로써 자기의 위상을 이끌어내고자 했죠. 자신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장에서 멸하여야 할 물건들을 또 선별하여 나누어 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환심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러한 사울 왕의 마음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울 왕을 높여주시고 백성들이 따르게 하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자기 신이 스스로 높여지고 자기 힘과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편에 서도록 계산하며 마음에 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사울의 내면과 중심을 보시고 사울 왕을 버리셨다고 사무엘을 통해 통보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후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을 택하시는 과정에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용모와 키와 같은 겉과 외면과 외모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는 중심, 내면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나다나엘의 내면을 보신 것입니다. 그렇게 내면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내면을 보십니다. 예, 나다나엘의 내면을 보시고 나다나엘을 칭찬하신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내면을 예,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할까? 우리의 내면이 깨끗함으로 채워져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내면에 세상에 더러운 것으로 채워지려고 할 때에 그것을 거부해 버리고, 혹 세상에 더러운 것이 채워져 있다 해도 그것을 치워버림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면과 중심으로 만들어가는, 그렇게 채워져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화려한 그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우리의 중심에 깨끗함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기억하고, 우리의 그 모습이 아닌 우리의 속을, 내면을 아름답게 깨끗하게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자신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나다나엘의 내면과 중심을 보시고 그를 칭찬하신 것처럼 우리의 내면도 주님이 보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둘째, 예수님이 나다나엘의 내면을 보시고 칭찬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이 기뻐하시며 우리를 향한 칭찬을 아끼지 않도록 우리의 내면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음을 알고 감옥에 있든지 실패했든지 고통 중에 있든지 어두움 속 미래의 불확실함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바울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깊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써 감사는 환경과 크게 관련이 없는 것임을 가르쳐준 것을 깨닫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진정한 경건의 모습은 보이기 가장 쉬운 곳이 바로 대중 앞이며 가장 어려운 곳은 가정임을 기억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경건의 참된 모습이 나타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